포켓몬 카드를 공개합니다. 과연 무엇이 나올까요?
먼저 promo 카드팩 꺼내 먼저 꺼내겠습니다. 뭐가 나올지. 오, 가루, 오, 좋은 거 나왔네요. 두 번째 이십오 주년 확장팩 이십오 주년 피카츄를 꼽아보겠습니다. 음. 오, 자시안 나왔습니다. 자시안.
네, 자시안. 오,
십오 주년 카드팩 세 번째. 피카츄! 뮤! 최강 뮤!
나도 한번 봐볼래.
이거는 광고입니다.
나도 한번 가볼래.
마지막 팩 제발 브이맥스나 놔주세요.
피카츄 똥똥이. 오빠한테 말하지마 그거 절대.
네, 뒤에 반짝반짝거리는 게 보이는데요.
어, 반짝이가 보입니까?
솔가레오, 기본 에너지, 피카츄!
피카츄!